자기 뭔데 그럼?
어?
응.
착한 남자. 선례를 남겼네. 응?
응?
이 사람이 선례를 남겨서 남편이 까주는 선례를. <laughs> 생각났다.
자기 이게 지금 제철이라 이 시기에 지나면 맛없고.
아니, 생각났어.
음,
지금 이게 김선례잖아.
음,
내가 선례를 남겼다 그랬잖아.
음,
그랬더니 은행에 갔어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손님 거의 없어.
음, 음,
다 인터넷으로 하지. 나 같은 무식한 사람이 어디 있어.
음,
근데 가만히 창구에 앉아 있는데 내 눈에는 왜 그런 게 보이지?
음, 음,
그 아가씨 이름이 김설례처럼 선례가 된 이름이잖아.
음, 음.
근데 그 아가씨 이름은 정연경이야.
아,
근데 정연경에서 뭐가 연상이 돼? 아무것도 없지.
그 배구 선수.
그건 김연경이지.
어, 그러면,
자기도 그런 건 잘하네.
음,
어쨌든 그 이름을 통해서 자기가 뭘 연상할 수 있는 게 있어? 그냥 없어. 그냥 평범해.
그렇지.
근데 내 눈엔 그게 보였어.
뭔데?
그 아가씨가 나중에 어머 그러네요. 너무 신기해요. 그리고 재밌어요. 그러는 거야.
음,
내가 그랬어. 내가 딴 건 뭐 내가 도와줄 수는 없고 내가 팁을 하나 주겠다. 그래서 요즘 뭐 닉 만들고 뭐 별칭 뭐 패스워드 아이디 뭐 이런 만드는 거 골치 아픈데 실명 쓰기 귀찮고 그래 하면 내가 아이디어 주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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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당신은 EONG3든가 ONG3로 하라.
음,
왜요? 그랬더니 당신 이름을 보시오. 정연경.
음,
정자, 연자, 경자에
음,
세 단어에서 EONG가 딱 다 붙어 있는 거야.
음.
자기도 그건 전혀 생각을 못 했던 거지.
이제, 음, 음,
근데 나는 그걸 찾아낸 거야. JEONG, 정, 연, YEONG, 연, 경, GYEONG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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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약자.
EONG가 성 이름에 다 붙어 있는 거야, 세 개가.
음,
내가 그랬더니 막 너무 신기하고 재밌대 그러더라고. 알았어요, 고마워요 그러더라고.
음.
아, 그런 경우도 처음 봤네 나.
갱사한테 한 말?
갱수야, 내 이러고 산다. 오늘은 뭐 하는지 아냐? 여기 김설례 씨가 선례를 남겼어. 나보고 강낭콩 까란다. 근데 이게 퀸즈 팍스나다. 이거 안 하면 안 돼. 알았지? 너도 이 형을 본받아라. 알았지? 아, 뭐야.
인상 쓰지 말고 하기.
그때. 에?
인상 쓰지 말고 하기.
아, 나는 와이프가 무서워. 이거 호랑이 콩인데 우리 와이프 별명이야. 호랑이 공주님. 안녕.
끝.
Have a good day.
Have a good time.